소련 지역의 알리야, FSU라고 Former Soviet Union Country라고 하는데 그 국가에서의 알리야는 점점 감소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느 정도 이제 오래도록 장기화되면서 그리고 여전히 특히 우크라이나에서는 현재 25세에서 60세 이상의 이하의 남성들을 이제 해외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법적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조치가 있는 한 우크라이나에 있는 유대인들은 쉽게 알리야를 결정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지금 구소련 지역의 알리야 상황이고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서양권, 뭐 프랑스, 영국, 미국에서는 알리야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가 있다라고 전반적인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또 오늘 또 들은 이야기는 이거 말고도 이제 lone soldier, 이제 전쟁 중인 이스라엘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제 혼자 알리야한 젊은 군인들을 이제 그들을 어떻게 Jewish Agency가 지원하고 그들이 심리적 트라우마 그리고 신체적 그런 부상들을 어떻게 Jewish Agency가 지원했는지 실제적으로 두 명의 청년이 와서 본인들이 얼만큼 Jewish Agency의 도움을 받는지 듣는 시간도 함께 가졌습니다. 이 자리를 또 한국인인 제가 참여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